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행복의 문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드디어 이제 에, 행복의 문 제일 권을 에, 오늘로서 어, 마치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페이지 이백이십사 페이지 불교생활 상담사, 즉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전법사의 과정에 대해서 어, 한번 총괄적으로 어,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어, 다음에 어떻게 또 공부를 해야 될지, 예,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교 어, 생활 상담사 과정에서 배우는 것은 일단 우리가 아, 살아가는 이 세상은 예, 고해의 바다라 그랬잖아요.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정말로 돌아보면 고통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고 팔고 배웠지요. 생로병사가 배워, 생로병사가 고통이요. 그리고 어, 사랑하는 이를 잃은, 잃는 고통, 싫은 사람을 만나야 하는 고통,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고통, 살아있는 자체가 고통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에, 고통이 없어야 우리가 행복합니다. 우리가 행복을 하는, 행복하는 것이 불교의 목적이잖아요. 그럼 행복을 위해서는 고통이 없어야 되는데, 고통의 그러면 원인이 뭔가? 원인은, 예, 우리는 갈애, 집착과 갈애라 했습니다. 특히 집착인데 뭐에 집착은? 나에 집착하고, 어, 나의 집착, 나의 생각에 집착하고 내 것에 집착하는 것이 가장 큰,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게 너무 집착하게 되면 나와, 사-, 나와 상대를 구별하게 되고 시비가 일어나고 무수한 투쟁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불행의 씨앗이 바로 나와 상대를, 예, 구별하고 내 것을, 예, 더치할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선한 일이라는 것은 너와 내가 동시에, 예, 행복하게 오손도손 잘 사는 것, 너도 이익되고 나도 이익되는 것을 최고의 선으로 봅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나는 이익되고 상대가, 에, 손해보거나 힘들게 하거나 하는 것은 악이라고 봅니다. 거꾸로 또, 에, 나도 손해보고 상대도 손해보면 둘 다, 둘 다 망하자, 우리 둘 다 자폭해버리자 하면 그거는 가장 나쁜 겁니다. 자살 같은 것은 참으로 나쁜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은 일어나는 것은 나 있음, 즉 유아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무아를 증득해야 된다. 그리고 세상은 항상 변화한다고, 그죠? 그래서 예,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견해가 항상 어떻게 바라보라고? 불교의 시각에서는 이 세상은 변화한다. 근데 변하는데 그냥 변하는 게 아니라 항상 관계하면서 변한다. 관계하면서. 혼자 변하는 게 아니다. 관계하면서 변한다. 관계하면서 변하기 때문에 나 홀로만이 아무런 에, 어떤 나 홀로만의 나만의 어떤 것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런 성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존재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 없어요. 나만이 있는 것, 모든 것이 다 연결되기 때문에 나만이 존재하지 않는다니까. 그래서 그런 성, 성, 성질을 무아라고 했잖아요. 그걸 찰나찰나 변해가는데, 계속 변해가는데 변하고 변하는 그 속성에 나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계속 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무상하고 무아다. 그런 것, 그렇게 뭘 바라보라? 세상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더 이상 에, 나에 집착할 필요가 없고 내 것에 집착할 필요 없고 그 무엇에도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마음이 누, 누구나 모든 이 허공 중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에, 대인이다. 큰 마음의 소유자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로 보기 때문에 에, 보살이 중생이 아프면 내 보살이 아프다는 겁니다. 내 발가락이 아프면 내 몸이 아프듯이 내 몸에 어느 부분 아프면, 아프면 내가 다 아픔을 느끼잖아요. 어느 부분, 부위든 간에. 그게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내, 내 몸과 한 몸이다 생각하면 어떻게 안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목사가 그랬잖아요. 어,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그 목사가 큰 대형교회, 최고 큰 대형교회 목사가 인도네시아에 옛날 한 십 년, 한 십, 십여 년 전입니까? 큰 해일이 왔을 때 삼십만 명이 죽었을 때 한다는 얘기가 하나님 믿지 않아 죽었다 이렇게 했거든요. 벌 받았다고. 그 아주 그 정말로 시-, 나중에는 이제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변명을 했, 했습니다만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 말에. 저것이 바로, 어, 그들이 주장하는 에, 교리인가 싶기도 하고 그렇게 무자비하고 그런 건가 싶게 하잖아요. 어떻게 그런 와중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 세상을 한 몸 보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보는 거라. 어떻게 봅니까? 이교도, 이교도 너희는 우리는 우리 아니야. 너희는 사람도 아니야. 지옥 갈 중-, 지옥 갈 인간들이하고 다 구분해 버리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것은 가장 나쁜, 에, 정말로, 에, 우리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불교식으로 하면 가장 나쁜 겁니다. 아만심만 더 올라가는 거죠. 어, 그렇게 예, 그걸 종교 이기주의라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해서는 안 된다. 다 동등하고 모든 종교가 다 동등하기 때문에 예, 상대를 비방한다는 것보다는 내 종교가 최고니까 너희 종교를 죽으라고 하, 하, 하지는 하면 안 됩니다. 다 다들 존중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지 그 종교를 우리가 뭐 비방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아무튼 예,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그런 이치를 배우고, 그 다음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확실히 믿고 배워야 한다 할 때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연기지요. 어, 연기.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일어난다. 예, 그리고 원인과 결과가 분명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연기를, 예, 십이연기라는 것을 가지고 또 얘기했잖아요. 그 십이연기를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은 에, 원인 인연 없는 일은 안 일어납니다. 반드시 인연 따라 일어나기 때문에 인연 따라 일어난 것을 우리는 묵묵하게 어떻게 해야 돼요? 수용을 해야 됩니다. 거부하지 말고 다 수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수용을 하면서, 어, 그 상황에 따라 가지고, 어, 어떤 대책을 세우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뭐라고? 인연론이고, 어, 연기는 예, 현상론이라 그러고, 불성은 이제 무아는 예, 실상론이라 그래요. 무아. 무아이기 때문에 이 모두가 무아이기 때문에 모두가, 모두가 무아야. 무아이기 때문에 예, 모두가 한 몸이지, 한 몸. 모두가 한 몸이라는 것을 다 아는 그, 아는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 마음입니다. 부처님 마음이 뭐라고요? 이 모두가, 이 세상 모두가 하나, 구분되지 않고 모두가 하나다. 즉, 내 개인적인 애, 애, 아가 있는 게 아니라 모두가 내 개인적인 무아, 아는 없고 무하고 모두가 한 뿌리요 하나임을 확실하게 아는 일심으로 돌아가는 그 마음이 부처 마음이, 부처 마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런 마음은 예, 부처 마음이고, 예, 예. 그리고 현상론적으로는 우리가 연기를 한다. 과거 항상 관계하면서 변화해가고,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은 바라보는 세계가 다 다릅니다. 자기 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다른 관점을 우리가 다 뭘 해줘야 돼요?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고 시비를 따지는 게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생각이 다름을 인정해 줘야 됩니다. 물론 그 다름이, 에, 다름을 가지고, 어, 진리에 입각해서 생각이 다른 건지 아니면 그, 에, 외도의 생각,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외도의 생각이든 간에 그 사람들의, 에, 바라보는 세-, 그 자체는, 생각 자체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너 왜 그런 생각을 자꾸 해 하고, 어, 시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과의 도리를 철저히 배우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인과의 도리, 자업자득 원리를 갖다가, 어, 확실하게, 예, 정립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인과의 원칙 따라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들도 과거생에 그러한 인자를 짓지 않으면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얘기하셨잖아요. 어떤 어느 가난한 여인이 에, 부처님, 저는 왜 이렇게 인덕이 없습니까? 남편 덕도 없고 자식 덕도 없고 그 다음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그 덕을 받지 못합니까? 하고 질문했잖아요. 그때 부처님 뭐라고 했습니까? 초기 경제, <laughs> 초기 경제에 나온 얘기입니다. 그대는 덕을 쌓은 것이 없기 때문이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그냥 하소연합니다. 그렇지 않네. 지금부터라도 복덕을 지으면 되네. 부처님, 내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복덕을 짓습니까? 하고 막 울부짖었지요. 그랬더니 그대는 가진 것이 많아. 뭐가 있습니까? 하고 막 따지니 너는 마음이 있지 않느냐. 그리고 너가 갖고 있는 아직까지 힘이 있지 않느냐. 어, 움직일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 명인들한테 지팡이가 돼주고, 응? 또 자리가 있어 자리를 양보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예, 아주 착한 일을 하고 정말 좋은 일을 할 때 같이, 같이 기뻐해주고 너무너무 잘한 일이라고 해주면 그 사람이 짓는 착한 일을 하면서 보시를 하는 행위와 똑같은 복덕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요. 그러니까 함께, 함께 마음만 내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가난한 여인이 그 부처님 말씀을 듣고 정말로, 어, 실천을 한 결과 나중에는 정말 잘 살게 됐다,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이 에, 부처님의 말씀은 뭔가 하면 마음가짐은 어떻게 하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잘 듣고 우리가 앞으로 부처님 가르침을 많이 배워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많은 분들한테 에, 이걸 전해줘야 하는 겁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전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배웠던 이 에, 진리의 도리를 에, 철저하게 우리가 소화시, 우리 거로 소화시켜 가지고 에, 전해주고 전해주고 어, 해야 됩니다. 특히 자업자득 이치는 잘 에, 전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불성 세 번째 보면 이백이십 년 불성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아까 불성이라는 말을 예, 얘기했잖아요. 뭡니까? 불성이 왜 있습니까? 이 모두가 무아예요. 나라는 게 없단 말이야. 모두가 무아이기 때문에 무아이지만 우리가 모두가 하나의 하나. 하나라는 마음을 가지는 그 마음이 부처 마음이라, 불, 그게 불성이라는 겁니다. 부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아프면 중생이 아프면 보살이 아프다는 그 마음이 확 일어나야, 그런 동체 대비가 아니면 안 되거든요. 동체 한 몸이라. 동체이기 때문에 자비로운 마음이 일어나는 그것이 바로 부처 마음이야. 다른 게 아니야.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 아니고 너와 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무아의 무아, 무아의 마음을 확실하게 체득한 것이 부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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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부처 마음 되라고. 그리고 이 무아, 무아인 이것은 계속해서 에, 무, 무아이면서 동시에 계속해서 이 세상은 변화해 간다. 그것이 무상의 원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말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이쯤에서 이제 에, 수행법으로 정토 수행에 관련된 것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시간이 좀 되면 에, 할애해서 조금 더 나가겠습니다. 자, 먼저 정토 수행을 하기 전에 부처님의 기본 가르침은 우리가 근본 가르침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주로 아함경에서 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함경이 조금 더 나아가서 어떤 사람이 질문합니다. 부처님, 어떤 사람은 잘 살고, 예, 뭐, 어떤 사람은 못 사는데, 어떤 사람은 착한 일 해도 못 살고, 어떤 사람은 나쁜 짓을 해도 잘 사는데 왜 그렇습니까? 하고 질문하는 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그렇죠? 자, 이때 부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 하면, 모든 자의 한 행위는 자업자득이지만 그 자업자득 일어나는 결과는 반드시 금생에 지은, 어, 지은 에, 행위가 금생에 과로를, 과보를 받는 게 아니라 다음 생에도 받을 수 있다. 그 어떤 그 지은 에, 업에 따라 가지고 그 다음 생에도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다음 생이나 그 다음 생에 나올 수 있다. 금생에 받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에, 살인을 했잖아요. 살인을 해가지고 그냥 잡혀가지고 금, 금생에 사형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뭐 무기징역을 당하는 사람 있지만, 밝히, 그것이 사, 사, 살인을 하고도 밝히지지 않아가지고 죽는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는 다음 생에 분명히 그것을 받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언젠가는 받게 된단 말이에요. 예. 금생에만 안 받고 이제. 그 거꾸로 얘기하면 과거생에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금생에 와가지고 나쁜 일을 하더라도 과거생에 지은 그 복덕 때문에 지금 그 복덕 까무느라고 잘 사는 거야. 못된 행위를 해도. 또 거꾸로 과거생에 내가 지은, 지은 그 좋은 일이 없어. 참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그 금생에 좋은 일을 막 해도 과거생에 나쁜 짓 한 그 악, 악한 과보를 받느라고 지금 힘들게 산다 그 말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나온 것이 이제 방등경이에요. 방등경. 방등경은 주로 보면 예, 모든, 예, 그 기준, 초기 경, 초기 경지에 나오는 설명, 이, 모든 그 가르침과 그 대승의 가르침이 다 혼합돼가 나오는데, 원리는 뭐냐, 모두가, 아, 방등하게 다 고루, 고르고 방등하게, 예, 이 인가의 원, 인과법이 다 적용이 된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뭐 하늘 사람이건, 그 다음에 뭐, 예, 우리 육도윤회, 육도윤회를 얘기를 하는데, 예, 지옥에 있는 사람이건 뭐 천상에 있는 사람이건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뭘 받아? 예, 그 이 십이 연기라든지 또는 그 인연법에, 예, 그 적용을 다 받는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 부처님께서 이제, 에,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이제 최고의 경지는 행복한 경지를 하려고 하면 뭐래요? 뭘 해야 돼요? 마음에 번뇌가 없어야 돼요. 번뇌. 번뇌가 없는 방법이 가장 좋은 건데, 세세생생 내려온 우리의 습관 때문에 번뇌가 다, 번뇌를 다 잡기가 너무 쉽지가 않아요. 모든 번뇌를 소멸하는 것은, 예, 참으로, 어, 어렵고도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번뇌를 다 소멸해야 아란이 되고 최고의 행복을 얻을 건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어, 방편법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정토, 어, 수행을 하게 되면, 정토 수행을 하게 되면, 예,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의해서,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의해서, 어, 그 아미타 부처님의, 아미타 부처님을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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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에, 마지막에 임종시에, 에, 열 번을 부르면, 그리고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극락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면은, 에, 반드시 어디 태어난다? 극락에 태어난다. 극락에 태어나면 누구나 아까 말한 그 번뇌가 다 소멸돼 버려요. 탐진치가 소멸되고 거기에 태어난 사람들은 모두가, 아, 그 육신통이 자제하고 일생 보처의 지위에 올라서 누구나 부처의 지위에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다음 생에는. 그래서 그 몸은 거기에 두고 있으면서 분신을 보내가지고 이 다시 사바세계에 와서 중생을 제도하게끔 돼 있다. 그런 원리를 예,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자, 앞에 초기 경지는 이해가 되는데 지금 현재 정토 수행법을 딱 되니까 너무나 차이가 <laughs> 나잖아요. 그게 뭐냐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예, 원리를 지난 시간에 스님이 이제 공부를 또, 또 했습니다만은, 예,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좀 장을 좀 바꿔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뭘 에, 설명드리냐면 이 에, 도대체 어떻게 해서 극락에 가며 또 극락에 계시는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과 또 어떤 또 부처님이 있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부처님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제 오월 달부터 우리가 반야심경 공부를 하잖아요. 어, 그럼 그때 또 도움될 것입니다. 천수경 공부하거나 그때 도움되기 때문에 에, 부처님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 쉬었다가 좀 다음 시간에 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